공룡을 접어요. 머리 위치를 확인하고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종이를 반으로 접고 왼쪽 아래 모서리를 사선으로 접어줍니다. 꾹꾹 눌러주시고 자, 오른쪽 위를 사선으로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접었다가 다시 펴고 사각형을 접어줍니다. 다시 종이를 펴고 이번에는 사각형의 반만 접어줍니다. 이제 모두 종이를 펴고 왼쪽이 모서리를 사선으로 접되 여기 첫 번째 보조선이 만나는 지점까지만 눌러주세요. 오른쪽 가장자리가 왼쪽 가장자리에 포개어지도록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보조선이 만나는 지점까지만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제 종이를 완전히 펴주세요. 왼쪽 모서리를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머리 꼭지가 왼쪽 가장자리에 닿도록 펼치면서 눌러줍니다. 가운데 사각형 부분을 왼쪽 가장자리에 닿도록 펼치면서 눌러 접고 오른쪽 부분을 사선으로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자, 사각형을 양쪽으로 펼치면서 위쪽 꼭지를 눌러서 삼각형이 되도록 머리를 만듭니다. 머리 양쪽이 이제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을 거예요.
오른쪽을 가운데 선과 만나도록 접고 왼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접은 부분을 펴고 머리를 들고 대각선 보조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부리 부분을 꾹꾹 눌러주시고 왼쪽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아래 모서리가 가운데 선에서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오른쪽을 접고 왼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종이를 폅니다. 종이를 펴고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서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단 여기 보조선 저 부분까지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줘야 해요. 자, 왼쪽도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고 보조선 부분을 꾹꾹 눌러줍니다. 이때 머리 부분은 위로 들린 상태여야 합니다. 이제 머리 부분을 접을 텐데요. 머리 부분에 있는 대각선을 따라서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왼쪽 부분도 보조선을 따라서 꾹꾹 눌러주세요. 이때 부리 부분이 뾰족해지도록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어, 양쪽이 가자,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을 접고 왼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머리를 접어서 내려줍니다. 이제 오른쪽 날개를 비스듬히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다시 펴줍니다. 왼쪽 날개도 똑같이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제 가장자리를 가운데로 접되 대각선 보조선과 만나는 지점까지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대각선 보조선을 이용해서 오른쪽 날개 위쪽이 접혀 들어가도록 다시 접어줍니다. 자, 종이를 돌리고 왼쪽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접어주세요. 종이를 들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제 머리를 사선으로 비틀어 올려줄 거예요. 목 부분을 잡고 머리를 비틀어 올려줍니다. 보셨죠? 다시 머리를 펴고 보조선을 이런 방식으로 뒤집어서 목을 만들어주세요.
자, 종이 한 겹을 내려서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자, 얼굴을 당겨주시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날개를 접고 이런 방식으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모양을 내면 공룡이 완성됩니다. 자, 공룡 완성! 내일 또 접어요.